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센과치히로의행방불명 센토 치히로노 가미카쿠시 대사로 스무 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 부제목이요. 치히로 흉내는 재밌나요? 치히로노 마네 스루노가 오모시로인데스까? 일본어로 하면 그렇게 되겠죠. 그러나 이 흉내를 내고 있는 캐릭터가 누군가요? 보, 예, 밖에 나가면 세균들 많아서 미균들 많아서 위험해 라고 얘기해서 아주 밉살스러운 캐릭터로 나왔던 이 보가 이 여러 스스와타리 사이에서 이 치히로가 영웅 같은 행동을 한 거를 지금 흉내를 내고 있어요. 네, 히토와 가와루 몬데스네. 예, 사람은 변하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는 것을 두려워했던 보호가 이렇게 보호네즈미로 바뀐 이후로는 어떻게 보호네즈미로 바뀌었어 하고 안타까워했을 그 순간이 있었던 반면에 밖에 나와서 모험을 즐기는 그런 캐릭터로 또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애니메이션의 또 재미있는 점이 이런 점이 되겠죠. 자, 대사로 바로 내용 들어갑니다. 가마지의 대사가 이번 스무 번째 동영상 강좌의 첫 대사네요. 앵가초, 센, 앵가초. 예, 앵가초란 말이 뭘까요? 어, 요거를 설명을 예, 조금 이따 드릴게요. 네, 일단은 부정을 털어내야 해. 센, 부정을 털어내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센, 이 꺾기가로는 상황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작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센, 가마지니 기이타 도리니 미기아시오 아게테이루 조타이 노 마마 효이 효이 또 도비마와리 나가라 手で丸を作ってみせると、かまじいの手が一本伸ばしてきて線の作った架空の丸い形を切る。 센 하, 아, 가마 할아버지에게 들은 대로 예, 오른발을 든 상태로 어, 그 상태로 효이 효이 그러면 깡충 깡충 깡총 깡총 해도 되고요. 토비 마와리 나가라 뛰면서 돌면서 어, 돌고 나서 손으로 원을 만들어서 보이자 가마 할아버지가 팔 하나를 늘려서 센이 만든 가공의 둥근 모양을 자릅니다. 그리고는 말하죠. 기따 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동작을 왜 하냐면은 지금 센이 바로 앞에 열아홉 번째 동영상 강좌에서 어, 그 제니, 아, 제, 예, 제니바가 어, 마술을 마지나이 주술을 걸어가지고 어, 하쿠를 위태롭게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그것을 어, 센이 구해줬어요. 그래서 하쿠가 뱉어낸, 용이었던 하쿠가 뱉어낸 거에서 도장하고 지렁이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지렁이가 막 돌아다니니까 그걸 쫓아가서 발로 턱 밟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나쁜 것을 어, 이렇게 밟아가지고 없앴는데 그것이 부정이 예, 센에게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걸 털어내기 위해서 가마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앵가초, 앵가초라고. 그러니까 이걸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은 뭔가 예, 안 좋은 일, 부정 탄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에이 부정 탄다 퇴퇴퇴 라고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것과 일맥상통한 어, 일본 특유의 예, 부정을 터는 방법이 앵가초 앵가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들은 상대는 지금 어, 센이 했던 것처럼 어, 허공에다가 손으로 동그라미를 만들면 그 동그라미를 그 말한 가마지의 할아버지가 말한 것처럼 가마 할아버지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딱 자르는 행동까지가 예, 부정을 터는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의 전통 어, 그 민간 네, 부정 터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센이 이제 말합니다. 오지산 꿀에 유바바노 오네짱 노 한꼬나노 라고 말합니다. 할아버지 이거 유바바 언니, 유바바의 언니의 도장이야. 그러니까 당장 알아들어요. 가마지가 제니바노 마조노 계약구인가 소리야 나타 에라이 모노 라고 말합니다. 제니바 거야? 마녀의 계약 도장인 거야? 그건 너 소리야 맞다. 그건 또 굉장한 것을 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 야빨이 하끄다. 예. 그렇게 뱉어내고 난 다음에 도장과 지렁이를 뱉어낸 다음에 하쿠가 원래의 모습으로 용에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아, 야빨이 역시 하쿠야. 오지상 하쿠요. 할아버지 하쿠예요. 그랬더니 가마지도 이제 그때 정신을 차려서 보니까 예, 오오 하고 놀랍니다.
이렇게 엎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센이 가서 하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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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상 하쿠 이키시테나이 하쿠 하쿠 할아버지 하쿠가 숨을 안 쉬어요 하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자세히 보니까 맞아 마다시토루가나 아직 쉬고 있지마 시대.